미국에서 로키를 찾고 있던 넬리는 점점 춥고 지치기 시작했어요. 아, 아무리 찾아도 로키가 없어. 음, 점점 너무 추운데. 아, 저기 교회에서 잠시 쉬어야겠다. 저기요, 아무도 안 계시나요? 하, 여기는 조용하네. 친한 사람들끼리는 참 행복해 보이는데 혼자인 나에게는 아무도 관심이 없는 것 같아. 괜히 좀 쓸쓸해지네. 잠깐만. 행복, 혼자, 관심? 빨간 코는 행복한 생각이 모일수록 밝아지는 거잖아. 그렇다면 혹시 로키가?
우와, 정말 달리기를 하네요. 근데 달리기를 왜 하는 거죠?
왜냐고요? 당연히 도움이 필요한 아이들을 위해서죠. 크리스마스가 무엇을 축하하는 건지 생각해봐요.
크리스마스의 진짜 의미? 도움? 여보세요? 넬린, 단서를 찾은 거야?
단서는 행복이야. 그냥 기분 좋은 거 말고 진짜 행복.
진짜 행복?
응, 크리스마스가 정말 필요한 사람들, 그리고 그런 사람들을 돕는 사람들.
맞네. 크리스마스에 어려운 사람들을 돕는 게 당연한 곳을 찾아가 보면 빨간 코가 있을 거고 그곳에 로키도 있을 거야.
그래, 빨간 코는 행복이 모여서 빛나는 거고 로키와 빨간 코는 항상 함께니까.
음, 찾아보니 한국이라는 곳이 있는데 아주 오래전부터 어린 학생들도 크리스마스가 되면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위한 활동을 한대.
그래? 우리 한국에서 로키를 찾아보자. 토베와 넬리는 로키를 찾기 위해 한국으로 갔어요. 거리는 반짝거렸고 사람들은 조용했어요. 한국은 생각했던 것보다 좀 더 차분하네.
그러게, 호주는 엄청 시끌벅적했는데 한국의 겨울은 정말 춥다. 로키가 한국에 있다면 정말 힘들겠는걸?
응, 그러니까 얼른 로키를 찾아서 핀란드로 돌아가자.
잠깐만, 저 아이들 옷에 똑같이 생긴 빨간 열매가 달려있어.
얘들아, 그 빨간 열매 어디서 났니?
이거요? 학교에서 이웃들 돕는 거라고 해서 다 같이 샀어요.
이거 사면 모두 다 같이 따뜻하게 지낼 수 있대요.
엄마 아빠가 그랬는데 겨울이 원래 추운 건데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면 마음이 따뜻해져서 괜찮대요.
너희들 정말 멋지다.
다른 애들도 다 이렇게 해요.
코트 입은 사람이 냄비 옆에서 종을 치는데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기부를 해.
한국은 정말 조용하고 따뜻하게 크리스마스를 보내는 나라구나.
잠깐만, 저기 로키 아니야?
응? 로, 로키?